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재미있는 어, 윷놀이 오늘 배워볼까 시작해요. 자, 첫 번째, 자, 윷놀이는 자, 뭐 나와라. 어, 또 윷 나와라. 이렇게, 오, 뭐 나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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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이 나왔어요. 이렇게 윷놀이 하기 위해서 윷을 접을 거예요. 자, 그러기 전에 어, 가족들과 함께 또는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윷판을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출발, 도착, 그리고 놀이 방법, 도괴, 걸윤모, 백도. 어? 이걸 어떤 방법으로 놀 것인지, 또 저는 이렇게 해서 놀이 방법, 이렇게 아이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가족과 함께 할 때는 이렇게 한번 노는 방법을 이야기를 하고 규칙을 정한 다음에 놀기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설날 행복한 윷놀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윷놀이 한번 같이 접어보도록 해요. 꼭 하기 전에 윷판을 직접 그리고 윷놀이 규칙과 놀이 방법을 이렇게 함께 적어가면서 하고 나서 진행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윷 나와라 모 나와라 신나는 윷놀이에 아, 윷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종이 네 장이 필요해요. 자, 저는 이게 이십육 곱하기 이십육 색종이가 조금 두껍기도 하고 놀이할 때 또 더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두꺼운 종이로 접어봤어요. 이렇게 하나 그리는 거는 뒤로 백도예요. 뒤로, 뒤로 하나 한 칸 가는 이거는 자, 그래서 넣고요. 자, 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면 색종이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색깔은 어느 쪽을 하든 상관이 없어요. 자, 자, 여기 삼각형을 자, 맞춘 다음에 여기 점만 찍겠어요. 이렇게 점만. 점만 찍고 자, 폈어요. 반대쪽도, 자, 안 한 쪽도 해서 이렇게 점만 떵떵떵떵 점을 찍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러면 여기가 정확하게 열십자처럼 나왔어요. 그럼 거기에 맞춰서 이쪽과 자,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뒤로 돌아서 자, 안 접은 쪽, 안 접은 쪽을 여기 선에 맞춰서 접도록 하겠어요. 자, 자, 여기 하나 접고요. 여기도 이렇게 접었어요. 그리고 이걸 입체로 만들 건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이 가운데 선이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살짝 돌려놓고 이거를 밀려나지 않도록 손으로 자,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자, 여기를 절반 이상 간 다음에 뒤로 조금 물러서 여기 선에 맞춰서 자, 이렇게 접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도 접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밀려나지 않도록 반대쪽 선으로 좀 눌러주고 이쪽 끝과 이쪽 끝을 이렇게 한번 만져주고, 그리고 얘를 가운데 선에 맞춰서 자, 자, 이렇게 접으면 끝이에요. 자, 그리고 이것을 자, 여기 선과 여기 사이, 이 사이로 자, 이쪽도 넣어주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자, 이쪽도 이렇게 넣어주겠어요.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어, 이게 잘 안 들어가면은요, 빼서 반대쪽 거를 넣어도 돼요. 자, 보겠어요. 자, 이렇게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그런데 자기 것이 어, 잘 안 들어가요. 그러면 반대쪽에 거, 반대쪽의 것을 이렇게 한번 넣어보면 또 잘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안 되지만 살짝 입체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게 자꾸 빠지려고 하면 테이프로 살짝 붙여줘도 되고요. 풀칠을 살짝 해서 넣어도 되겠어요. 이렇게 넣었어요. 여기가 살짝 풀을 붙여도 되고 테이프로 한번 이렇게 붙여줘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 부드럽게 되게 이렇게 한 번씩 만져주게, 만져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딱. 자, 그래서 자, 다시 하나 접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어, 색깔은 뭐 이런 저런 색깔을 써도 되지만 같은 어, 규칙 놀이니까 같은 방향으로 색깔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맞춰서 선이 쪼로로 가서 점만 찍어요. 떡떡떡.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자, 이렇게 접어서 점점점점점 찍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여기가 선이 나왔어요. 자, 선에 맞춰서 자, 접고요. 그럼 반대쪽도 자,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었어요. 자, 뒤로 돌아서 해서 자, 이쪽도 자, 여기 선에 맞춰서 접고요. 이쪽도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도록 하겠어요. 그리고 이거를 살짝 돌려서 자, 얘를 자, 여기 선 가운데 선에 맞춰서 자, 접어주고요. 이쪽도 자, 이쪽 한번 이쪽 한번 이렇게 만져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나서 접으면 더 부드럽게 잘 접어줄 수 있어요. 자, 자, 가르치기도 쉽고 모든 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할 것 같아요. 얘를 입체로 자, 이쪽 하나 넣어주고요. 자, 이쪽도 하나 넣어주고 이쪽도 넣어주고 여기다 풀칠을 살짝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잘 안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색깔을 자, 이렇게 바꿔서 접어봤어요. 어, 그래도 예쁘죠? 자, 그런데 자, 얘를 요시야, 어, 걸이 나왔어요. 자, 요시야, 어, 도가 나왔어요. 그런데 규칙에 따라서 이렇게 어, 백도도 하나 그려서 사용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자, 선생님은 자, 이렇게 하나 표시를 해놨어요. 자, 표시를 해놓고 자, 다시 한번 던져보겠어요. 자, 윷 나와라. 어, 걸이 나왔어요. 이렇게 자, 놀기로 하고요. 자, 윷에는 말이 있어야 되겠죠, 말. 그래서 자, 저는 말을 동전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가족끼리 자, 자, 이렇게 자, 말을 자, 클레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 세 팀이 놀아도 좋을 것 같아요. 말을 네 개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 떡대처럼 이렇게 어, 지우개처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 팀, 두 팀, 세 팀. 자, 말, 어, 함께 클레이로 만들어서 이렇게 놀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가족이 다 함께 만들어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올 설 행복한 가족놀이. 자, 말은 앞으로 간다 해서 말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자, 말을 이렇게 클레이로 만들고, 자, 이 작은 이건 십오 곱하기 십오 색종이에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자, 이거는 이십육 곱하기 이십육 색종이에요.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크게 놀아서 이렇게 놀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어요. 자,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뒤로 한 칸씩 하는 그런 규칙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 보았어요. 자, 그래서 올 가족 코로나로 밖에 나가기가 힘들고 나갈 수 없고 그러니까 다 같이 집에서 이렇게 우리 전통놀이, 윷놀이 직접 종이접기 해서 함께 놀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올 설날 행복한 전통놀이 시간 되세요. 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전통놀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